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의료기기 개발업체인 옵티코에서 일하고 있는 어, HUSTAR 이 기 수료생 이치묵이라고 합니다. 저희 회사는 말초혈관 촬영을 위해 초음파, 광초음파 기술을 이용해 의료기기를 개발하는 업체입니다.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휴스타 일 기, 이 기, 삼 기 수료생들이 모두 있는데요. 저희 수료생들이 모두 정직원으로 채용되고 나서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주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많은 직원들을 채용할 예정이고요. 그리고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직원들의 이제 실력 향상과 능력 향상을 위해서 다양한 차원에서 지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아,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아이티 업계에서 일 년간 일을 한 경력이 있지만은 제가 삼 년여간의 경력 단절이 있어서 더 이상 아이티 업계에 취업이 힘든 상황이었습니다. 그러던 도중 저희 이제 경북혁신 아카데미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, 저는 이를 통해서 제 많은 실력을 쌓고 이제 다시 취업의 문을 두드릴 수 있게 되었는데요. 여러분들도 경북혁신 아카데미를 꼭 지원해 주시길 바랍니다.